Let's put our living stereo stylus in this groove.
오늘은 이어폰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아이리버의 이어폰인데요. 아이리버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우리의 학창시절과 함께한 엠피쓰리 모두 기억하시죠? 아이리버는 디지털 음향기기를 선도하는 업체로 현재도 상당히 높은 품질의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저가형 제품인 세미 오픈형 아이디피-씨 오오공 아이와 커널형인 ICP-C 칠칠공 아이를 가져왔습니다. 두 제품은 이어폰의 디자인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고 드라이버나 케이블은 모두 같은데요. 먼저 커널형 이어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널형인 ICP-C 칠칠공 아이는 C타입 형태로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음악에 좀 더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 주변 소음이 싫으신 분들에게 알맞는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의 하우징은 알루미늄 유광 하우징으로 고급스러운 느낌과 가벼운 무게로 귀에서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커널형과 세미 오픈형 두 제품 모두 선꼬임 방지 케이블로 칼국수 줄이라 불리는 형태로 제작이 되어 선이 자주 꼬여서 받는 스트레스나 단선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케이블 중간에는 리모컨이 있어서 재생, 정지, 이전 곡, 다음 곡, 볼륨 조절, 전화 받기, 끊기 등 굳이 핸드폰을 꺼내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또한 리모컨 내에는 고성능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아, 지금은 리모컨 내에 있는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듣고 계시는 것처럼 저가형 이어폰에서 나올 수 없는 상당히 좋은 음질의 마이크가 사용되었습니다. 케이블 타입은 C타입 케이블로 요즘 나오는 핸드폰들이 삼 점 오 단자를 없애면서 C타입의 필요성이 절실해지고 있는데 그런 트렌드에 맞춰 C타입 케이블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시중에 나와있는 C타입 형태의 저가형 이어폰들은 화이트 노이즈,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심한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화이트 노이즈를 최소화하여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저도 화이트 노이즈 때문에 저가형 유선 이어폰을 피하곤 했는데 이 제품은 정말로 화이트 노이즈가 없더라고요. 소리 또한 저가형에선 느끼기 힘든 고음질의 소리를 내주었는데요. 아이리버의 사운드는 오랜 기간 음향기기를 다룬 회사답게 좌우 밸런스는 물론이고 저음과 소리의 분리도는 이 정도 가격대에선 거의 끝판왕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다음은 세미 오픈형인 IDP-C 오오공 아이 이어폰입니다. 오픈형은 커널형과는 다르게 먹먹한 소리가 없고 귀에 부담이 적은 이어폰입니다. 공간감이 좋으며 묵직한 중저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커널형과 케이블, 리모컨, C타입 모두 같고 디자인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커널형은 알루미늄 유광이지만 세미 오픈형은 무광으로 매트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살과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은 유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어폰 쉽게 빠지거나 하는 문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두 제품 모두 유선 이어폰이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플레이 시 delay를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게이밍에서도 상당히 적합한 튜닝으로 발소리나 총소리, 위치를 쉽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무선 이어폰이 대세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특히 지하철 같은 곳에서 끊김 현상이 발생하고 유튜브 영상 혹은 모바일 게임 플레이 시 지연 현상이 발생, 마지막으로 짧은 배터리 시간이라는 단점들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유선 이어폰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혹시나 무선 이어폰이 있으시더라도 저렴한 서브형 이어폰을 찾으시는 분들에겐 상당히 적합한 이어폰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리버의 IDP-C 오오공 아이와 ICP-C 칠칠공 아이의 이어폰, 저렴한 가격이지만 제품의 고급스러운 외형과 사운드의 품질, 편리한 리모컨 조작 등 C타입의 저가형 이어폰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아이리버의 이어폰과 함께 즐거운 음악 감상 하시길 바랍니다.